저 지나갈게요.
네, 원불교 기도식 시작하겠습니다. 천지화감지위, 부모화감지위, 동포응감지위, 법률응감지위, 법신불 사은이시여, 하늘은 만물을 다 덮어주시고 땅은 만물을 다 실어주시며 재불 재성은 만물을 다 안아 길러주시니 이것이 곧 우주 만유의 비롯이요 없어서는 살 수 없는 관계임을 믿나이다. 그러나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무지와 탐욕과 오만으로 생명의 존귀함을 망각하고 생태 질서를 파괴하며 오직 인간만의 행복을 추구하여 왔나이다. 더욱이 꺼지지 않는 불이라는 통제불능의 원자력은 쓰리마일, 체르노빌, 후쿠시마 핵발전소 사고를 통해 이미 인간의 삶뿐만 아니라 지구 공동체의 생명을 송두리째 앗아가 버릴 수 있는 위험천만한 시한폭탄임을 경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미망에서 깨어나지 못하는 우리 어리석은 중생들을 자비로움으로 깨우쳐 주시옵소서. 법신불 사은이시여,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일찍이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는 말씀으로 과학 문명을 바르게 선용하라는 도덕적 자각을 말씀해 주셨나이다. 오늘 탈핵 종교인 서울 순례길에 나선 우리들의 걸음이 무지와 욕망과 오만으로 점철된 이기적 삶을 참회하고 반조하며 성찰하게 하옵시고 우리들의 걸음이 결코 안전하지도 경제적이지도 않은 핵발전을 중지하고 탈핵을 선언하며 태양과 바람의 친환경 에너지로 대전환을 이루어가게 하시옵소서. 일심으로 빕니다.